푸코와 바흐친의 렌즈로 읽는 괴테와의 대화. 에커만은 괴테와 생애 마지막 십 년 동안 나눈 대화를 꼼꼼히 기록하여 한 시대를 대표하는 거인의 만년 지혜를 한 권에 담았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위대한 작가와 젊은 문학지망생의 사제간의 이야기로 대가의 통찰력과 지혜를 볼 수 있는 텍스트로 읽히는데요. 에커만 자신도 이 대화들이 기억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임을 밝혔지만 괴테의 어조와 뜻을 살리려고 세심하게 노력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요. 서론에서 에커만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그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재능이 있는 소년이었습니다. 배우려는 의지가 강했고 높은 성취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도움을 주는 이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아서 품성과 태도 또한 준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흥미진진한 서술은 아니지만 그의 성장기를 읽으면서 에커만이라는 인물에 애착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서론이 끝나자마자 에커만은 책의 수면 아래로 완전히 숨어버립니다. 괴테가 등장하면서 그가 완전한 주인공이 되어버리고요. 이 책의 제목이 괴테와의 대화인데 대화라는 용어가 무색할 정도로 존재감이 사라져버리죠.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에커만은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그는 한 걸음 물러나 때로는 질문하고 때로는 감탄하며 거인이 쏟아내는 지식과 통찰의 향연을 성실하게 받아 적습니다. 얼핏 보면 훈훈한 사제 간의 대화이고 현자의 인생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현대의 시각으로 접근하면 단순한 담소 이상의 숨은 맥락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양상은 두 가지 렌즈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 에커만은 권력의 장에 억압당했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다른 시각으로는 괴테와의 대화가 에커만과의 상호작용으로 결실을 맺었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미셸 푸코와 미하일 바흐친의 관점이죠. 이 두 가지 시선으로 괴테와의 대화에 내재된 권력의 흐름과 대화의 역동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권력과 담론의 기술, 미셸 푸코의 관점. 괴테와의 대화를 푸코적인 관점으로 읽으면 이 책이 단순한 대화록이 아니라 지식 권력의 미묘한 작동을 보여주는 그러한 점이 드러나죠. 괴테는 당시 유럽 문학계의 정점에 서 있던 거장이었고요. 에커만은 그 가르침을 갈망하는 제자였습니다. 이 또렷한 위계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대화는 겉으로는 스승이 제자에게 지혜를 전수하는 장면처럼 보이지만 푸코의 통찰을 빌리면 권력이 은밀히 흐르는 담론의 장으로 해석될 수 있겠죠. 푸코는 지식이 결코 중립적이지 않고 항상 권력과 결합한다고 보았습니다. 괴테가 에커만과의 대화에서 표출하는 견해들도 단순한 개인 의견이 아니라 당대의 지식 담론의 권위를 반영하고 재생산하는 힘을 지니고 있죠. 예를 들어서 괴테는 한 대화에서 고전주의는 건강한 것이고 낭만주의는 병적이다 라고 말하면서 근대의 많은 작품들이 허약하고 병들었다고 단언합니다. 이러한 발언은 겉으로는 문예의 사조에 대한 취향 표명처럼 보이지만 푸코의 시각에서 보면 문화예술 영역의 정상과 비정상을 규정짓는 권력 행위죠. 괴테라는 거장의 입에서 이 말이 나온 순간 고전은 건강하고 낭만은 질병이다라는 명제는 당대 담론장에서 진리로 공인되고요. 지식이 권력을, 권력이 다시 지식을 생산하는 전형적인 장면이 펼쳐지게 되죠. 푸코는 또한 담론에 보이지 않는 규율과 통제가 작용한다고 했습니다. 괴테와의 대화 속에 담화에도 그런 보이지 않는 규칙이 작동하죠. 괴테는 말할 권리를 부여받은 인물이고 에커만은 묻고 기록할 역할로 한정되는 것이죠. 책을 읽다 보면 대화의 흐름은 대부분 괴테의 긴 연설이나 해설로 채워지고 있고요. 에커만의 목소리는 짧은 질문이나 동의 표시에 그치고 있습니다. 에커만은 괴테의 말을 충실하게 받아 적으면서 스스로의 의견이나 반론은 거의 드러내지 않고 있죠. 괴테의 견해에 정면으로 반박하는 목소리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에커만이 혹여 생각이 달라도 공손하게 묻거나 침묵할 뿐 논쟁으로 비화시키지 않는 구조죠. 이러한 구조는 누가 말할 자격을 갖는지, 어떤 목소리가 진리로 인정받는지를 가르는 담론의 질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커만은 의도적으로 개입을 절제하고 괴테의 목소리에 전적으로 무게를 실었습니다.
요컨대 에커만은 자기 개성을 지운 뒤에 어, 위대한 천재의 목소리를 온전하게 부각시키는 담론적인 도구로 기능하고 있는 것이죠. 에커만의 질문조차 괴테의 사상을 돕는 보조장치에 머물고 괴테의 말은 곧 진리의 엄표로서 권위를 획득하는 것이죠. 이와 동시에 이러한 자기 비움에 대해서는 다른 평가도 가능합니다. 에커만이 끝없이 괴테를 찬양하고 맞장구친 덕분에 괴테는 한없이 편안한 상태로 오랜 시간 자신의 생각을 쏟아낼 수 있었고요. 그 결과 후대 독자들은 괴테의 육성을 풍부하게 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에커만의 헌신적인 경청이 거장의 입을 열었으며 그가 수행한 수동성 자체가 역설적으로는 거대한 지적 아카이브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에커만은 단순한 기록자가 아니라 푸코가 말한 주체화 과정의 한 사례로 읽힐 수 있습니다. 젊은 문학 지망생이었던 에커만은 괴테와 교류하면서 그의 지식체계와 세계관을 점차 내면화해 갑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레 질문하던 제자가 대화를 거듭할수록 점차 고전주의의 신봉자, 괴테 사상의 후계자로 변화해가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는 에커만이 괴테라는 권위의 담론 속에서 규범적인 주체로 형성되는 과정이죠. 푸코에 따르면 권력은 단순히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을 길들이고 훈육해서 특정한 주체로 만들어내는 힘이며, 그런 의미에서 에커만은 괴테의 곁에서 그의 가치관에 순응하고 그것을 전파하는 훈육된 제자가 된 것이죠. 그런데 주체화라는 것은 주체성의 상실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에커만은 괴테의 말씀을 전하는 충실한 매개자라는 정체성을 부여받는 동시에 능동적인 기록자이자 편집자로서의 주체성을 함께 획득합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라고 할 이 대화록은 에커만 개인의 독창적인 창작이라기보다 괴테 담론의 산물로 평가될 수 있지만요. 바로 그 편집과 배열, 선택의 행위를 통해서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괴테를 구성하고 재현한 것이죠. 이 책이 출간됨으로 인해서 당시 독일에서 한때 시들해졌던 괴테의 인기가 어, 다시 부상을 했고요. 이러한 에커만의 작업이 거장의 권위를 단순히 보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롭게 증폭시키는 효과를 낸 것이죠. 이런 점에서 에커만은 괴테 담론에 의해 형성된 주체이자 동시에 그 담론을 확장 전달하는 능동적 매개자로 기능하는 이중적인 위치에 서 있는 것이죠. 물론 이런 푸코적인 해석은 이 텍스트의 권력 구조를 예리하게 파헤쳐 주지만 동시에 한계도 있습니다. 권력과 담론의 틀로만 보다 보면 괴테의 인간적인 면모나 두 사람 사이의 정서적인 교류가 간과될 수도 있죠. 예컨대 괴테가 노년에 느꼈을 고독감, 에커만에게 건네는 따뜻한 충고, 문학을 사랑하는 두 사람의 순수한 열정 등은 권력 공식으로 환원하기 어려운 영역이죠. 이러한 푸코의 분석 틀이 미묘한 정서와 미학적 가치를 충분하게 포착해내지 못한다는 점을 유념한다면 괴테와의 대화를 읽을 때 이 텍스트에 깃든 권력의 역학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감동과 문학적인 울림 역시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화의 힘, 미하일 바흐친의 관점. 푸코의 시선이 괴테와의 대화의 위계적인 측면을 부각시켰다면 러시아의 문학 이론가 미하일 바흐친의 관점은 이 텍스트 속에 숨쉬는 대화적 생명력을 밝혀줍니다. 바흐친은 언어를 근본적으로 대화적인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모든 발화는 본질적으로 응답성과 상호작용성을 지닌다. 어떤 말이든 이전에 나온 말에 대한 응답으로 태어나고 또 다음에 올 반응을 예견하며 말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흐친의 관점을 괴테와의 대화에 적용하면 비록 괴테의 목소리가 권위 있게 중심에 놓여 있지만 그 역시 에커만이라는 상대가 있기에 말을 하고 있음을 어, 깨닫게 되죠. 괴테의 독백처럼 보이는 긴 이야기들도 사실은 에커만의 질문이나 표정, 침묵, 분위기에 대한 응답인 것이죠. 에커만이 없다면 괴테 혼자 과연 그토록 체계적으로 자신의 견해를 펼쳤을까요? 아마 어려웠을 것입니다. 대화 상대의 존재가 괴테의 언표를 이끌어내는 동력이 된 것입니다. 바흐친은 도스토옙스키 연구에서 다성성의 개념을 제시하면서 독립적이고 동등한 여러 목소리가 공존하는 어, 이런 소설 구조를 이상적인 예로 들었습니다. 소설은 아니지만 두 개의 의식이 만들어내는 일종의 대화적 텍스트로 볼 수 있습니다. 한쪽엔 세계 문호 괴테의 거대한 목소리가 있고 다른 쪽엔 젊고 열정적인 에커만의 조용하지만 분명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에커만의 목소리는 작가로서의 자의식이라기보다 경청자이자 기록자로서의 목소리이지만 그럼에도 이 다른 목소리의 존재 자체가 대화의 리듬을 형성합니다. 괴테의 말이 길어지다가도 에커만의 짧은 물음 하나에 의해 새로운 주제로 흐름이 전환되고 괴테가 미처 생각지 못한 점을 에커만이 여쭈어 봄으로써 논의가 풍부해지는 대목도 있죠. 실제로 에커만은 중간중간 자신이 느낀 바를 직접 적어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커만의 한마디가 괴테의 새로운 통찰을 끌어내는 순간들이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두 사람의 상호작용 속에서 지식과 통찰이 공동으로 생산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것입니다. 진리는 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둘 이상의 의식이 부딪히고 맞대응하는 사이에 생겨난다는 바흐친의 주장은 이 대화록에서도 유효합니다. 또한 바흐친은 대화적인 윤리, 응답성 개념을 통해 모든 발화 행위에 도덕적인 책임이 따름을 역설했습니다. 에커만이 괴테의 말을 그토록 성심껏 기록하고 편집한 행위는 한편으로는 거장의 유산에 대한 책임 있는 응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속기사나 편집자가 아니라 괴테의 사상의 공동 저자로서 대화에 참여했다고도 할 수 있죠. 에커만은 괴테의 견해를 듣다가 의문이 생기면 조심스레 되묻곤 하는데, 이러한 질문들은 괴테로 하여금 자신의 생각을 더욱 명료하게 다듬고 뒷받침하게 만드는 효과를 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커만의 기록 행위는 괴테의 말을 일방적으로 받아쓰는 데 그치지 않고 그의 사상을 함께 완성시켜가는 응답적 실천인 셈이죠. 또한 에커만은 이 책을 괴테 사후인 천팔백삼십육 년에 출간함으로써 괴테의 목소리를 후세에 전했습니다. 자신이 받아들인 지적인 유산을 다시 세상에 내놓아서 미래의 독자들이 응답할 수 있게 한 것이죠. 바흐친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괴테와 에커만의 대화는 책이 출간된 이후에도 독자들의 해석과 토론을 통해 끝없이 이어지는 열린 대화가 되었습니다. 의미는 결코 최종 결론에 도달하지 않고 계속 생성된다는 비종결성 개념처럼 괴테의 마지막 말들조차도 독자들에 의해 새로운 의미로 거듭 해석되면서 살아 움직이는 것이죠. 바흐친이 말한 타자의 시선, 시각의 잉여로도 에커만의 역할을 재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완전히 볼 수 없으며 남이 나를 보는 시각에는 내가 가지지 못한 잉여의 정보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는 거울을 통해서만 우리 얼굴을 보듯이 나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진실은 남의 눈을 통해서만 드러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괴테라는 위대한 인물도 자기 자신을 바라봄에 있어서는 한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커만이라는 젊은 동반자가 곁에서 괴테를 관찰하고 묘사함으로써 거장이 알지 못했던 자기 모습이 텍스트에 담기게 된 것이죠. 실제로 에커만의 기록에는 괴테의 표정, 웃음, 목소리 톤, 방 안의 분위기 같은 디테일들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독자는 노년의 괴테가 때로는 쓸쓸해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소년처럼 호기심에 차 있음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괴테 스스로는 글을 통해 자신의 이런 면모를 남기지 않았겠지만 에커만의 눈에 비친 괴테는 보다 입체적인 인간으로 재현될 수 있는 것이죠. 이는 괴테의 권위를 절대화하기보다는 한 인간으로서 괴테를 객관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에커만은 괴테의 삶과 사상을 외부에서 비춰주는 거울 역할을 했고요. 그 거울 속에 비친 괴테의 모습은 이전에 없던 의미를 갖게 된 것이죠. 두 사람의 대화 속에 저자와 청중의 시점이 교차하면서 텍스트는 단일한 독백이 아닌 입체적인 초상화가 된 것이죠. 물론 바흐친적인 관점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에커만의 목소리가 철저히 부차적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잖아요. 실제 대화의 주도권은 끝까지 괴테에게 있었던 것도 분명합니다. 지나치게 대화의 이상만을 강조하면 이러한 현실의 불균형을 간과할 소지가 있죠. 따라서 앞서 살핀 푸코적인 시각과 상호 보완적으로 접목함으로써만이 이 텍스트를 균형 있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괴테와의 대화는 얼핏 보면 한 시대를 풍미한 거장의 마지막 독백을 담은 듯 하지만 권력과 대화가 교차하는 복합적인 텍스트입니다. 이 책은 괴테의 말이 어떻게 담론 속에서 권위를 획득하고 에커만이 그것을 어떻게 매개하며 주체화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이 책은 비록 불균형한 대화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두 사람이 함께 엮어낸 대화적인 작품이고요. 그 의미는 언제나 열려있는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두 관점의 통합적인 시야를 통해 이 대화록을 더욱 풍부하게 감상할 수 있는 것이죠. 괴테의 말 속에 숨은 권력의 흐름을 인식하면서도 그 권위마저도 대화라는 인간적인 행위 속에서 재창조되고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푸코의 시야 없이 이 책을 읽으면 우리는 괴테의 말을 순수한 지혜로만 받아들이고 그 속의 권력작용을 놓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바흐친의 시야 없이 읽는다면 이 대화를 그저 일방적인 권위의 주입으로 오해해서 내재된 소통의 풍부함을 잃게 될 수도 있죠. 결국 괴테와의 대화는 권력관계의 산물이면서 동시에 살아 숨쉬는 대화의 산물이죠. 에커만이 없었다면 괴테의 사상은 이처럼 생생한 대화 형식으로 전해지지 못했을 것이고요. 괴테가 없었다면 에커만은 평생 무명으로 남았을지도 모르죠. 두 사람은 서로를 필요로 했고 그 만남을 통해 문학사의 길이 남을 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괴테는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까지도 에커만과 지적인 대화를 나누었을 정도로 두 사람의 교류는 마지막 순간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이 대화를 통해 괴테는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후대에 남길 수 있었으며 에커만은 거인의 생각을 받아서 영원한 담론으로 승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에커만의 기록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는 괴테의 모습도 많이 달랐을 것이죠. 한 시대의 문화 영웅으로서 괴테의 신화는 상당 부분 이 대화록을 통해서 구축되었으며 이는 충실한 기록자가 위대한 인물의 담론을 재생산함으로써 빚어낸 결과입니다. 어느 겨울 저녁 나이 든 시인이 안락의자에 기대어 차를 음미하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곁에 젊은 대화 상대는 몸을 앞으로 숙이고 경청합니다. 시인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자신이 쓴 시 구절을 읊조리고 청년은 그 의미를 음미하며 미소를 짓습니다. 겨울 바람 소리가 창틀을 스치지만 실내에는 따뜻한 등불이 밝혀져 있습니다. 괴테는 영원한 안식에 들었지만 에커만의 붓끝을 통해 그의 순간들이 영원히 살아 숨쉬게 되었습니다.